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다라고 해서 나스닥이 특히 많이 빠졌죠. 나스닥이 2.2%가 하락을 했고요. 다우지수는 0.48% 하락하고 S&P 500은 0.96%가 하락을 했어요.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30개 종목의 산술 평균, 즉 여기에는 기술주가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락의 폭이 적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시가총액 비중이 큰 종목군들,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가 크게 하락을 해도 다우지수에는 큰 영향이 없었다. 그거는 금융주와 그 다음에 에너지 섹터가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하는 종목들도 꽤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우지수 하락의 폭이 적었는데 나스닥은 5개 종목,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구글 요 5개 종목에 의해서 시장 변동성이 꽤 크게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CNBC 메인에 보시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육군 병원으로 향하는데 항체 치료제를 투약을 받았죠. 그동안에 클로로킨이라든지 말라리아 치료제가 예방이 될 수 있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그런 치료를 안 받죠. 그런 치료보다는 지금 임상 3상을 하고 있는 항체 치료를 투약을 받고 있다. 그 유럽 시장은 크게 하락하진 않았어요. 유럽 시장 보시면은 독일 닥스 지수는 마이너스 0.33, 영국 FTSE나 프랑스 카크 지수는 오히려 뭐 강보합이었고, 그런 부분을 보면은 시장의 변동성은 아주 크진 않았어요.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다음 주 동아시아 시장이 열리면서 어떤 식으로 될 것인가, 그리고 10월부터는 3분기 실적이 또 진행이 되죠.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서부터 3분기 실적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지켜봐야 된다. 그러니까 3분기 실적을 또 지켜보자, 이러한 기대 심리도 있기 때문에 이게 전 세계 시장이 빠지진 않았고요. 또한 민주당 쪽에서는 유동성, 돈을 계속 풀어야 된다라는 정책들, 그거는 트럼프 정부도 그렇지만 민주당은 더 큰 돈을 풀어야 된다. 지금 실업률도 7%대이기 때문에 돈을 더 풀어야 된다라는 민주당, 유동성을 더 풀어야 된다라는 바이든 후보 쪽의 부분도 시장에서 일정 부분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3분기 실적 시즌이 도래가 되는데 실적 시즌에는 또 실적 시즌에 따라 주가가 많이 움직일 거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3분기 실적이 아무리 좋게 나온다라고 해도 과연 여기서 얼마나 오를 것인가 라는 것들, 요런 게 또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대신에 그동안에 많이 못 올랐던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코로나발로 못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반등의 폭이 또 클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의 현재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실적을 조금 유심히 보시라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이거는 전일 미국 S&P 500개 종목의 지금 주가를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그리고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거의 3% 가까이, 애플 같은 경우는 3.23%가 급락을 했죠. 이 5개 종목이 나스닥과 S&P 500의 하락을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또 금융, JP모건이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오히려 상승을 했어요. JP모건은 0.95% 상승을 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0.46%가 상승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엑슨모빌은 마이너스 0.45%, 쉐브론 텍사코는 1%가 넘게 상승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 종목으로 봤을 때는 오른 종목이 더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 종목이 더 많다. 근데 문제는 S&P가 1% 가까이 하락한 부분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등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전체 하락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나스닥은 요 비중이 더 크기 때문에 2%대 하락, 시가총액 가중평균을 받기 때문에 2% 하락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을 미국 전체 주식으로 확대해서 보시면 가장 많이 하락한 게 우리가 잘 아는 테슬라 주가가 7.38%가 하락을 했어요. 즉 트럼프로 인해서 많이 올랐던 기술주들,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군들에서 이익 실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2차전지, 국내 2차전지에도 상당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3분기 실적을 본 다음에 거기가 꼭지였다라고 하면은 숏게임이 크게 연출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 테슬라는 우리나라 서학개미라고 해서 서학개미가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차지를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애플과 테슬라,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뭐 이런 종목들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파란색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근데 파란색이 많이 보이는데 시가총액으로 보면은 요 작은 종목들이 거의 다 파란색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술주는 상당히 하락했는데 기술주의 특정 종목군들은 하락했는데 그 외에 금융이라든지 에너지라든지 일반 산업군들 같은 경우 많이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미국 전체적인 시장 개요를 보는 건데요. 다우지수가 0.48% 하락했고 S&P가 0.96% 하락, 그 다음에 나스닥이 2.2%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월시어 5,000개 종목으로 이루어진 마이너스 0.85% 하락을 했고, CBOE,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2.8% 정도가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US 달러가 0.24%가 상승을 했다. 약간의 안전자산으로 돈이 몰리고 있다라고 하지만 그렇게 큰 의미를 둘 수는 없다라고 볼 수 있어요. 미국 상품지수인데 상품지수가 마이너스 1.24%가 하락했어요. 여기에는 국제 유가, 그러니까 오일과 천연가스가 한 30% 정도를 차지하거든요. 1.24%가 하락했다라고 하면 오일과 천연가스 쪽의 움직임이 별로 안 좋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것을 옆에 보시면 US 오일 펀드가 말해주고 있죠. US 오일 펀드, 세계에서 가장 큰 펀드죠. 오일과 관련된 펀드인데 4.22%가 하락했다. 이건 WTI 기준으로 했을 때 상당히 폭락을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US 오일 펀드 기름값이 상당히 폭락하고 있다. 특히 국내 증시에서 안 좋은 부분들은 뭐냐 하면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쉬고 있을 때 상당 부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걸 반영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반영을 할지 WTI 투자하신 분들은 조금 우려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금 가격은 뭐 약보합 거의 움직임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빅스 지수는 3.48%가 상승을 했다. 그 다음에 Advance Decline Issue라고 해서, 그러니까 시장에서 2,500개 종목들 중에서 올라간 종목과 하락한 종목들, 이러한 것을 보면서 시장의 세기를 강도를 파악하는데, 전일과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이 확진을 받았다, 감염, 코로나19에 확진되었다, 감염되었다라고 했을 때 급락을 했다가 뭐 일제히 많은 밑꼬리를 달면서 올랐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대신에 장중의 변동성은 상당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2,000개 넘게가 빠졌다가 거기서 다시 또 올라오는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장 지표를 봤을 때는 특히 기술주 같은 경우는 기술주에서 많은 이익 실현 물량이 나왔지만 그 외 그동안에 못 올랐던 종목들이 오히려 상승을 하는 그러한 시장이었다라고. 자, 요거는 뉴스인데 확진 후 첫 모습, 트럼프 마스크 쓰고 엄지척 해가지고 군 병원으로 이송을 했죠. 그리고 항체 치료제를 투여를 받았어요. 자, 이거는 국내 지금 시판 중인 항말라리아제와 그 뭐 적응증이라고나 해서 나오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에 클로로킨, 하이드록시 클로로킨이죠. 하이드록시 클로로킨, 여기 보시면 클로로킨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고 예방약으로 이걸 먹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한번 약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약사님한테 물어봤더니 약사님이 이런 말을 하세요. 항말라리아제 이 자체가 굉장히 독하다는 얘기를 해요. 이거를 예방약으로는 거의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이런 걸 잘못 먹으면은 간 수치를 높일 수 있고 간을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신장을 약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된다. 말라리아 치료제는 말라리아에 걸린 환자들만 먹게끔 하는 부분이고, 이 자체가 코로나19로 활용되는 거는 경증이 아니라 중증, 좀 심각한 질환들이죠. 거기서 좀 더 심각해질 수 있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 지금 항말라리아 치료제를 투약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클로로킨을 예방약으로 먹었다라고 해가지고 많은 부분들이 이야기가 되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주가를 올리기 위한 쇼맨십에 불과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미국 의학협회 쪽에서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경고를 계속적으로 냈죠. 그러면서 하지 말라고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굉장히 독한 약이에요. 굉장히 독한 약이기 때문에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국내에서 뜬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게 알테수네이트 플러스 피로나디딘이 중국에서 개발된 거예요. 중국에서 개발됐기 때문에 메리트로 작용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19가 발견이 됐고, 첫 발견이 됐고, 그 연구소에서 퍼졌다. 피라맥스가 중국에서 나왔으니까 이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클로로킨이라든지 하이드록시클로로킨 이거보다 조금 더 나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중증 이상에서 이 코로나19의 치료제로 지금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죠. 자, 이거는 길리어드 사이언스, 그러니까 렘데시비르 길리어드 사이언스 주가는 마이너스 1.82%가 하락을 했어요. 트럼프가 그동안 말했던 부분들을 시장에서는 가짜다라고 믿으면서 그러한 부분들에서 이익 실현에 나온 부분들이고, 그리고 길리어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적으로 폭락하고 있죠. 이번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받은 항체 치료제 아니면은 혈장 이러한 부분들 대신에 상당히 비싼 거죠. 연간 15,000달러 이상이 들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이러한 것들에서 더 의존적이다라고 하고, 부작용이 더 없기 때문에, 항체와 혈장 같은 경우가 부작용이 더 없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효과가 더 확실할 수 있다라고 해서 트럼프 대통령도 그 부분을 택하지 않았나라고 보고요. 본인이 만약에 그 전에 말한 대로 했으면은 뭐 렘데시비르라든지 아니면은 클로로킨 관련 복용을 해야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본인 스스로도 지금 절박하니까 절박할 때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택하는 거고 그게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요. 대선에 다시 대통령 그 후보로서 가동을 시키기 위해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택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거는 아스트라제네카. 지금 현재 백신을 개발 중인데 전일 0.22%가 하락했고요. 뭐 크게 별다른 부분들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휴머니젠. 휴머니젠이 오히려 크게 상승을 했죠. 휴머니젠. 이거는 국내 KPM테크 컨소시엄이 투자를 했던 부분들. 변동성이 장난 아니죠. 엄청나게 올랐다가 또 엄청나게 하락했다가 휴머니젠 관련주 해서 KPM테크와 텔콘 RF제약 요 두 가지 종목인데 0.6% 정도가 상승을 했다. 요거 역시도 새로운 시도들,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도 기존에 있는 걸로는 아무래도 안 되겠다라는 부분들, 많이 오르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익 실현을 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숏베팅을 가지고 가고, 그리고 새롭게 떠오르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한번 베팅을 진행해보자. 국내하고 조금 비슷해요. 변동성은 상당히 큰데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금일 트럼프 대통령이 항체 투여를 한 기업이죠. 리제네론이라는 기업인데 코로나19 항체의 임상 3상이 진행되고 있는 기업이 두 가지가 있어요. 리제네론이라는 기업, 이 기업 거를 써서 지금 임상 3상을 진행을 했고, 전일까지는 그 상황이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금일 아마 다음 주에 여기에 대한 변동성이 상당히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리제네론이라는 항체 기업. 그 다음에 일라이 릴리라는 기업이 또 있어요. 비슷해요. 리제네론과 일라이 릴리가 임상 3상 항체 치료제를 지금 개발 중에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0.64%가 요거는 상승을 했다. 많이 그동안에 빠졌죠. 빠진 부분에서 0.64% 상승을 했다 라고 보고, 이 경향신문의 오늘 뉴스인데 코로나 백신 치료제 개발 어디까지 왔나라고 하는데, 뭐 전체적인 이야기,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부터 해서 리제네론의 항체 치료제, 그리고 일라이 릴리의 항체 치료제, 이런 부분들 다 나오고요. 여기 뭐 나오는 부분들은 임상 3상인데 화이자도 지금 임상 3상 백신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임상 3상을 하고 있어요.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국내는 항체 관련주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셀트리온, 이 종목이 자가 면역 치료 항체 이 램시마라든지 바이오시밀러로 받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가 면역이라는 부분들은 뭐냐, 면역력을 완전히 높여가지고 세포를 갉아먹지 못하게끔, 그러니까 세포를 망가뜨리지 못하게끔 항체를 만들어가지고 몸에다가 투입을 시키는 거죠. 원리는 그렇지만은 그 안에 내부적인 작용 부분들은 굉장히 복잡할 수 있죠. 그리고 항체 치료제의 단점이 뭐냐면 변이가 발생하면은 기존의 항체가 쓰질 못하는 거예요. 계속 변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뭐 렘데시비르가 처음에 효과가 있었다, 뭐 클로로킨 관련주, 뭐 피라맥스가 효과가 있었다라고 계속적으로 변이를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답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이라든지 녹십자의 혈장, 확실한 부분들이 있긴 한데, 확실하긴 한데 이게 또 변이를 일으킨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꽝이 되는 거. 새로운 부분들을 또 개발을 해야 되고 그걸 쫓아가면서 계속 항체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것이다. 국내 항체 관련주들도 들썩들썩일 거예요. 확실한 부분들이 지금 발견되지 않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관련된 주가들은 막 널뛰기를 하는 거죠. 엄청나게 또 올랐다가 엄청나게 또 빠졌다가 그러한 상황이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길리어드 사이언스라든지 아스트라제네카 이러한 종목군들이 시총이 워낙 크기 때문에 조금에 뭐가 있다라고 해서 이슈가 돼서 막 움직인 건 아니거든요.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밑에서 잡아서 위에서 파는 부분들이지, 지금까지는 이슈가 되었는데 그게 펀더멘탈 찾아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물리는 거예요. 엄청나게 물리는 거예요. 리스크 관리는 본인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만약에 본인이 수익이 났다라고 하면 그 선택은 옳았다라고 하지만 지금 손실이 나 있는 상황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그 선택은 틀렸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이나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성공 투자하십시오.